육십 페이지 허락 구하기. 자, is it okay to put up a poster? 자, put up, 붙이다. 그래서 포스터를 붙여도 괜찮은가요? 이런 표현입니다. 뭐뭐 해도 될까요? 할 때 우리 뭘 쓴다? Is it okay to blah blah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래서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? 라는 표현 is it okay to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자, sure, go ahead. 물론이죠. Go ahead. 그렇게 하세요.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비슷한 표현들 한번 봅시다. Is it okay to use this pen? 제가 이 펜을 사용해도 될까요? 하니까 no, it's not okay. 오, 단호하네. 안 돼. It's not okay. 자, 그래서 여기에는 is it okay to 라는 표현이 쓰였고 밑에는 May I go home now? 제가 지금 집에 가도 돼요? May I 동사원형. Of course, you may. 물론 됩니다. Is it okay if I close the door? 문을 닫는다면 괜찮을까요? 이 말도 Is it okay if? 아까는 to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if가 나왔네요. Sure, go ahead. 물론이죠. 그렇게 하세요. Can I go out? 이것도 돼요. Can I blah blah. Can I go out with my friends tomorrow? 내가 내일 친구들과 함께 외출해도 될까요? I'm afraid you can't. 유감이지만 안 돼. You can't. I'm afraid you can't. 유감이지만 안 된다. Do you mind if I call you late at night? 자, 보자. Do you mind? 뭐뭐 하는 걸 꺼리십니까? If 뭐뭐 한다면. 직역하면 내가 당신에게 늦게 밤에 전화하면 꺼리시나요? 했어요. Not at all은 뭐야? 전혀 안 꺼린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하세요 이런 표현이 돼요. 그치? 자, mind로 물었을 때는 요걸 좀 반대로 가야 돼요. 그래서 not at all, 아우 아니요. 전혀 안 꺼립니다. 이렇게 되죠. 자, mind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래서 요거 보면 Do you mind if I blah blah에서 mind는 뭐예요? 꺼리다 라는 의미가 되죠. mind는 꺼리다, 꺼리다. 그래서 자, 수락하는 대답을 할 때 부정어를 넣어야 된다.
예문 한 개 더 갑시다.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? 제가 창문 연다면 꺼리십니까? 이 말은 창문 열어도 될까요? Not at all. 전혀 안 돼. 가 아니고 물론이죠. 다른 말은 전혀 꺼리지 않습니다. Certainly not. 아유, 전혀요. Of course not. 안 꺼립니다. 즉, 창문 여세요 라는 표현이 된다. 되겠습니까? Mind가 나올 때는 좀 어, 해석을 반대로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번에는 금지하기. 금지하기. 뭐뭐 하지 마라 이런 표현이죠. Can I feed the animal? Feed는 이제 먹이를 주다라는 뜻이에요. 먹이를 주다. 그래서 제가 동물들한테 먹이를 줘도 돼요? No, you're not supposed to do that. 아니요, 당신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Be not supposed to 라는 표현이 보입니다. 자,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표현이에요. 뭐뭐 해서는 안 된다. 아이, 뭐야. 자, 요렇게 be not supposed to. 뭐뭐 해서는 안 된다. 자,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로 you're not supposed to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원래 be supposed to가 뭐예요? 그러면 우리 정리해보자. Be supposed to는 자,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또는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not이 붙으면 하기로 되어 있지 않다. 즉 해서는 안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금지하는 표현들 한번 봅시다. 자, 비슷한 단어들. 자, 요거는 이제 우리 나왔던 거니까 그대로. 자, be not supposed to. 당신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. 또, it's not okay to. 오, 뭐뭐 하는 것은 okay 아니야. 해서는 안 된다. 오케이. It's not okay to. 자, 뭐뭐 해서는 안 된다. 라는 표현. You must not. 자, you mustn't. 잘 안 쓰긴 하는데, must not. 또, should not. You should not. 자, you are not allowed to. 뭐뭐 하기로, 자, 뭐뭐 해서는 안 된다. 뭐뭐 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다. Don't blah blah blah. 뭐뭐 하지 마라. 요거 조금 더 우리 설명하면 allow는 뭐예요? Allow. Allow A to B. A가 B 하는 것을 허락하다지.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 A는 Be pp allowed to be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요게 be allowed to인데 not이 들어갔어요. 허락되지 않는다. 해서는 안 된다. 이런 표현들. 자, 기억하시고 육십 페이지, 육십일 페이지 책, 책이랑 일 번, 이 번까지 풀고 확인해 봅시다.